여기 먹자가 안 되는 게 이놈 때문인가. 눈치가 좋고 상황 판단이 빠르다. 재밌구만.
눈치가 좋고 상황 판단이 빠르다. 재밌구만.
과연 약한 보조 캐릭터로도 먹자가 가능한지 오늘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여기 몬스터가 이 보조 캐릭터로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사냥하시는 분 주위를 빙글빙글 돌면서 몹을 좀 몰아줍니다. 그러면 저도 좋고 사냥하시는 분도 좋겠죠. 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닌쟁이를 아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닌쟁이 모르시나 보네요. 아, 이거 참 섭섭하구만. 아, 근데 이분 캐릭터가 굉장히 센 것 같아요. 이거 뭐 피가 안 다네. 검도 전설무기 들고 계시고 인형도 전설 인형이네. 막비한테 맨날 머리통 깨진대. <laughs> 아, 요즘 막비 세지. 굉장히 세지.
아직도 내 영상을 안 보는 건 고집이고 객기일 뿐이야.
자, 하피퀸 등장했죠. 난 오늘 어떠한 흠도 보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평소처럼 하자. 텔 자리에는 신학에서 한 분이 보고 계시네요. 우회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뱀파 인형이 굉장히 눈에 거슬리는데 이거? 뱀파 인형이 어떻게 변신보다 더 크네, 내보다. 자, 왠지 우측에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지. 저 우측에 지금 캐릭터가 서 있거든요? 맞네, 이쪽에. 그렇지. 저 라이트 보이죠, 저거? 저 라이트로 불을 켜고 있는 거 보니까 저쪽에 누군가 분명히 있어. 자, 일단 좀 확실함을 가하기 위해서 조금 위치를 이동할게요. 잠깐만, 저 그렘들 왜 이동하지? 설마 잡혔나? 아, 잡혔네, 이거. 아, 같이 들어갈걸. 아, 독 걸렸다. Silence. 일단 들어가, 일단 모르겠다. 카메라 감고 들어가자, 일단. 아, 제발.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아까 저 그램들에 같이 들어갔으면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먹는 건데. 아, 이런, 여러분들, 이런 변수가 있습니다. 먹자다 보면. 와, 근데 그 그렘린이 대단하다. 화면 끝에 넘어 있는데도 그 아이템 떨어진 걸 인식하고 그 먹으러 가네, 그렘린들. 봤죠, 아까? 저 그렘린 저거 잘만 이용하면 대박이겠는데? 그렘린이 가는 곳은 답이 있다. 자, 다 먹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 먹었나? 다 먹은 것 같네요. 여기 섭도 먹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구나. 일단 초대 한번 걸어볼게요. 얀쟁이. 이분도 방금 시도하셨나 보다. 궁금한데? 성공하셨습니까? 아, 실패했구나. 난쟁이 따라가려면 멀었어. <laughs> 내가 난쟁이인데. <laughs> 여기 난이도 어떤가요? 아, 이분은 총사가 아닌가 보네. 아, 광전사. 광전사가 조금 좀 힘든 부분도 없잖아 있죠, 아무래도. 같은 먹자끼리 으쌰으쌰 한번 해봅시다, 이따가. 다음 타임은 7시 30분입니다. 코카킹. 연합만 월드보스 먹으라는 법 있냐? 전섭의 닌쟁이들이여. <laughs> 잊섬 보스 시간에 모이자. <laughs> 재밌구만. 재밌어.
니들 때문에 혈추박 당했다 이 다크 개새끼들아. 파리타임 가져보자. <laughs> 아니 혈맹은 탈퇴하고 먹자 하셔야죠. <laughs> 아, 저건 저 형 잘못인 것 같은데. <laughs> 자, 코카킹 시간인데 아까 그 난쟁이 그분 왔을까요? 모르겠네. 자, 일단 이거 뱀파 인형 참 거슬려. 어떻게 나보다 더 커 이게. 어? 자, 이거 소환 해제도 없어지지 않는데 이 내려놨던 걸 올려놔야 됩니다. 자, 사라졌죠? 감쪽 같죠? 따라오지마! 난! 갓 좀 뽑자! 이 대시 따라오기 쉽지 않거든 이게. 어? 순식간에 화면 밖으로 나갔죠? 여기 저게 중심부인데. 어우, 야, 여기도 신화기사 있네. 자, 일단 도망가겠습니다. 일단 지금 배를 해야 되는데 일단 보스몹 위치를 지금 제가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최대한 돌아다녀 볼게요. 죽더라도. 지금 보스는 어디선가 잡혔고 길 막혔으니까 돌아갈게요 다시. 자, 붙기 전에 대시! 그렇지. 좋아, 스턴 피했고. 자, 빠르게 이동해서 보스몹 찾아야 됩니다 지금. 네, 아, 이거 마방이 낮으니까 curse까지 걸려버리네. 부캐를 쉽지 않네 이거. 저 curse paralyze 보이죠 저거? 이분은 뭐야? 다크 난쟁이? 랩이 굉장히 높은 캐릭으로 먹자를 하고 계시네요. 아, 이 별 4개 오라면 와야죠. 예, 왔습니다. 별 4개 존경스럽습니다. 아, 사진이요? 아, 옛날에 뭐 피니지 갬성인가? 좋네요. 자, V. 드레이크 타임이니까 북쪽으로 해서 와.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지금 내가 막 시키는 대로 하니까 내가 바보가 돼가는 것 같아. 이쪽 길 없는데 내가 왜 일로 가고 있지 지금? <laughs> 자, 일단 돌아가겠습니다. 이 형들 지금 순찰 중이네. 자, 도망갑시다. 아, 이거 캐릭이 약해서 몇 대 맞으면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아, 형 여기 오라는 거 아니었어? 거기 요즘 위험해. 꺼봐. 저기 요즘 누출돼가지고 잘 돌아. 형 배려해야겠다. 형, 저 귀를 잃었어요. 저 먹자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 혹시 라인 사람이세요? 아, 저 형은 또 그새 위치 바꿨네. 빠르네. 좋다 자리. 뭐야?
위험합니다.
아니, 말 걸고 죽이게 있어요? 다크 해킬 나빠요. 나빴어.
여기 먹자가 안 되는 게 이놈 때문인가. 눈치가 좋고 상황 판단이 빠르다. 재밌구만.
눈치가 좋고 상황 판단이 빠르다. 재밌구만.
구독을 안 한다면 앞으로 영상도 없지 않겠나.
렉세트 특별과정 2번 3번 응답바람 응답바람 위치 발견. 아래 민규등이 올라오고 있다. 신속하게 뛰어와 일로. 지도 피고 뛰어와. 아래 적군들이 잡고 있다. 빨리와 빨리. 2번 어그로 준비됐나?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컷. 뛰어 졸라 뛰어. 뒤도 돌아보지마. 빨리 뛰어. 그래서 어그로 끌고 1번 어디 갔어? 1번 나잖아. 3번 어디 갔어? 3번은 어디 간 거야? 나고자야? 왜 안 온 거야? 그거밖에 안 돼. 들어가야 돼. 갑자기 무슨 렉이야 이거. 아, 인원이 많으니까 렉까지 걸려버리네.
자, 인원이 많다고 쉽게 포기하면 안 돼. 지금 한번 포기하면 그 순간은 편하겠지. 근데 말이야, 그 한 번들로 먹자는 변하는 거야. 어? 죽어도 계속 가는 게 내 소신이고.
이득이 없다면 고집이고 객기일 뿐이야.
자, 사진이나 한 방 찍고 마무리합시다. 우리 일상으로 돌아갑시다. 이제 힘들었다 오늘 하루. 다음 주에는 제가 못 올 수 있으니까 응원하겠습니다. 이대로 포기한다면 우리 먹자들의 희망을 빼앗는 격. 부캐의 가치를 너가 정하지 마! 먹자 이제 시작이고 넌 원하는 거 다 먹으면서 살 거야. 겨우 들어왔다. 방금 쌍화탑에서 데몬 잡았나봐요. 오, 영비. 이번엔 이기의 균열에서 발록 잡았나봐요. 다음은 여기겠네. 하던 2층. 여기가 마지막이니까. 이거 뭐야? 파랑색, 빨간색, 그 다음 전설? 자, 입장 멘트가 떴죠. 제가 화염데스가 리젠되기 전에 미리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안에 누가 있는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제가 여기서 기다린 시간이 무려 39분입니다.
지독하구만. 지독해.
자, 화염데스 밑에서 잡고 있습니다. 자, 딱 안 봐도 비디오야 이제. 저거 지금 수호성 떨어지는 쪽이 저기 화염데스거든요 지금. 그쵸? 저기 지금 막고 있는데 너무 일찍부터 내려갈 필요 없어요. 방금 그 딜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잠깐 자리를 지금 못 잡아서 잠깐 아프거나 뭐 위험할 때 이 화면 뒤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제가 노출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붙으면 안 되고 이렇게 딱 한 명 정도 보일 정도만 붙어 있으면 됩니다. 좀 시간이 지나면 붙을게요. 자, 지금 자리 굉장히 아름답죠? 이 자리가, 그렇지, 방금 저 두 번째 멘트 다 잡아가는데 여기서 뛰어가면은 저 중심부까지 한 5초 정도 걸릴 거예요. 이게 루팅 시간이 5초 뒤부터 먹어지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잡히는 순간 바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곧 잡힐 것 같습니다. 이 먹재의 감각은 틀리지 않는다. 오케이, 컷! 와, 자리 선정 좋았다. 원래 축제 축대가 이 오른쪽에 떨어지나? 와, 이거 이 사람들도 반응이 빨랐지만은 내가 더 빨랐어.
죽질 맛이 어떠냐.
팔아요.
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거야.
이게 얼마 만에 먹는 거냐. 자, 먹은 거 깔끔하게 올려놓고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잠 잘 오겠네.
저는 더욱더 강해지겠습니다.